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자주 하는 질문 총정리입니다. 알아보시는데 애매하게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파악이 안 되시죠? 그럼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전문대 졸업 이상 플러스 전공 17과목입니다. 여기서 다들 전공 17과목을 꼭 전공으로만 다 들어야 하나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요. 17과목 중 10과목은 전공 필수로 대체 불가한 지정 과목이라 꼭 들으셔야 하고, 나머지 7과목은 정해진 과목들 중 선택하여서 수강하시면 되십니다. 취업하려는 분야 관련된 강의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거 포함해서 17과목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회복지사 2급이 20년대 이전에 사회복지 관련하여 수강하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구법에 해당이 되어 얼마나 수강하셨는지 확인 후 남은 과목만 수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구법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전문대 졸업 플러스 전공 14과목입니다. 실습은 120시간만 진행하면 되고요. 세미나 수업은 필수가 아니에요. 만약에 20년대 이후에 수강하셨다면 신법으로 적용되기 때문에 160시간을 진행하시면 되고, 세미나 30시간이 생겼으니 꼭 잘 확인해서 챙겨주세요. 정답은 아니에요. 구법이면 세미나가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사회복지 현장 실습 과목을 수강하실 경우 교육원이나 사이버대학의 과목 이수 기준에 따라서 구법이라도 세미나를 듣지 않으면 과목 자체가 과락날 수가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원이나 사이버대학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감점정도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 내가 수강하는 곳의 사회복지 현장 실습 이수 기준도 잘 확인해 주세요. 매주 강의가 업로드되며 강의를 수강하면 출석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강의가 업로드된 날부터 2주간의 출석 인정 기간 안에 핸드폰이나 컴퓨터 등으로 자유롭게 들어주셔도 됩니다. 따라서 직장을 다니고 있으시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정해진 시간에 맞게 꼬박꼬박 듣기 힘드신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강의는 몰아듣기, 이어듣기가 가능하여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시간 없으신 분들은 주말에 많이 몰아들어요. 그러고 중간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같은 시험이 두 번 있는데 과제랑 토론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부담되실 수 있겠지만 보통 교육원 소속 멘토들과 함께 과정 진행하기 때문에 과제 자료나 시험 보는 요령에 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요. 실습 기간은 실습 가능한 리스트나 공고, 올라오는 사이트 또한 세미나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알아봐 주지만 찾으시는 거 직접 해주셔야 하십니다. 수업을 다 수강하셨으면 진흥원에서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같은 행정 절차도 진행을 하셔야 하십니다. 이것까지 다 마무리가 되셨다면 한국사회복지사협회 자격관리센터로 들어가신 후 온라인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구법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전에 들은 거 인정받으신 다음 남은 과목만 이수해주시면 되시는데, 구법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전 대학에서 들으신 것이 없으므로 불가하십니다. 구법이거나 이전 학교에서 들은 게 있는 분들은 3학기가 아니라 2학기나 1학기에도 가능하겠죠? 만약에 새롭게 0에서 시작하려고 한다? 그럼 17과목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어요. 무조건 과목으로만 이수하셔야 하기 때문에 전문대 졸업이라면 3학기, 고졸이라면 3, 4학기로 수업을 이수하셔야 한답니다. 지금까지 사회복지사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조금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지금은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서 간단히 답변을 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앞으로 이러한 내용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차곡차곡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사회복지사 2급에 대한 이해가 어렵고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를 통해 말씀 주시면 신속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